안녕하세요. 만약에 우리 연출한 김도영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여- 영화 <laughs> 열심히 만들었는데 여러분하고 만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. 아, 저희 영화가 오래오래 갈수록 갈 수 있도록 어, 여러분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정훈 역의 문가영입니다. 네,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는 끝나면 참 할 얘기가 많은 영화인데 맛있는 거 드시면서 얘기 나누시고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고맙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은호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. 아직 영화 보시기 전이죠? 네. 부럽습니다. 그 이 영화 초면이라는 게 너무 부럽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영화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맛있는 거 가영 씨가 많이 드시, 드시라고 했으니 저는 메뉴를 추천하겠습니다. 어, 그래요? 그러면 오코노미야끼를 추천드립니다. 네. <laughs> 돌짬뽕, 어, 돌짬뽕을 추천드리겠, 추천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혹시 제가 우리가 함께 사진을 찍어도 괜찮으시겠어요? 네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.